여러분 안녕하세요, 거북이씨입니다. 이제 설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고향으로 가시거나 아니면 이동이 많습니다. 근데 그때 여러분들이 우리 키우시는 거북이나 뭐 물고기들이나 아니면은 생물들을 그냥 집에다가 두고 갈 수밖에 없어요. 어항 다 가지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, 이 무거운 거. 그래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어, 간단하게 어, 키울 때 우리 설날이라든지 아니면 뭐 휴가라든지 뭐 추석이라든지 그런 명절 때 어떻게 얘네를 대처를 해야 되는지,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잠깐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거북이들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걱정하는 것보다 조금 더 걱정을 덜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우리 거북이들 같은 경우는 밥을 안 먹는다고 해서 바로 죽는 게 아니에요. 제가 전에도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, 거북이들은요 기본적으로 밥을 일주일에서 이 주 사이까지 안 먹어도 얘네가 지장은 없어요. 성체 거북이 기준이에요. 근데 새끼 거북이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? 새끼 거북이들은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. 최소 그래도 사 일 정도까지는, 삼 일에서 사 일 정도까지는 그래도 밥을 많이 주시고 가시면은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. 첫날에 가시기 전에 말씀드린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며칠을 갔다 올지 이미 정해졌다면은 사실 제일 좋은 방법은, 첫 번째는 아는 지인한테 맡기는 게 제일 좋아요. 가장 장기간으로 자리를 비웠을 때를 말씀드리는 거예요. 뭐 십 일 이상 비운다, 뭐 십사 일 이상 비운다, 뭐 이 주 가까이 비운다 그러면은 당연히 얘네를 맡기고 가는 게 낫겠죠. 근데 그게 쉽지가 않죠. 아는 지인이 내 거북이를 맡아줄 확률도 굉장히 적고요. 그래서 우리 거북이들 같은 경우는 어, 여기다가 그냥 놔두시고 가셔도 돼요. 단 여기다가 놔두는 조건들이 있어요. 조금 그냥 집에다가만 놔두시고 가셔도 되는데, 제가 한 뭐 일주일 안에 돌아와요. 한 오, 육 일 정도 걸릴 것 같아요. 삼, 사 일 정도 걸릴 것, 걸릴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다가 집에다가 놔두고 가세요. 단 조건이 있어요. 그 조건 중 하나가 이 어항이 있잖아요. 이 어항에 물들을 한번 갈아주시는 게 나아요. 여러분들이 그 갔다 오는 사이에 어항 자체의 그런 물들이 굉장히 지저분해질 확률이 높아져요. 얘네가 변해보고 뭐 먹지 않더라도 계속해서 싼단 말이에요. 계속해서 변을 봐요. 그러면서 계속해서 변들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에는 환수가 안 되는 거죠.
그 환수가 안 되면은 여러분들이 키우시는 이 생물들에게 굉장히 악영향을 끼칩니다. 그래서 변들이 많아지고 암모니아가 많아질수록 여기 위에 있는 어류들에게도 상당히 악영향이 많이 끼칩니다. 얘네들한테도. 그래서 환수의 주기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사실 뭐 일주일 내지 뭐 이 주 안에 갈아주시는 게, 갈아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. 만약에 뭐 출발하시기 전에 전전날이나 뭐 그 전날이나 환수가 됐다면은 당연히 얘네 입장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. 근데 환수가 뭐 대략 제가 지금 한 일주일 정도를 물 안 갈아준 상태예요. 일주일이 좀 지났어요. 근데 일주일이 좀 지났는데도 제가 만약에 한 열흘 정도를, 한 일주일 정도를 어딘가 여행을 갔다 와요. 휴가를 가거나 그럴 때 있잖아요. 그러면은 밥을 못 주거나 어 뭐 어항 물을 못 갈아준다. 그러면 얘네한테 영향이 많이 가니까 당연히 물을 갈아주시고 환수를 해주시고 가시는 게 제일 좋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환수를 해주신 다음에 떠나기 직전에, 떠나기 직전에 밥양을, 밥양을 만약에 진짜로 뭐 한 요 정도만 주셨어요. 요 정도 뭐 몇 알 정도? 한 여덟 알, 일곱 알만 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에 한 네다섯 배를 주시는 것도 좋고요. 한 세네 배 이상을 주시는 거를 저는 권장을 드려요. 왜냐면 처음에 갈 때는 얘네가 처음에 이제 출발한 시기 전까지만 해도 얘네가 배가 안 고플 수도 있어요. 근데 나중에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잖아요. 결국에는 여기에 먹을, 어, 먹을 게 없어서 결국엔 계속해서 찾게 돼요. 이런 데를 계속해서 방황하고 방황합니다, 진짜. 그래서 우리 거북이들 같은 경우는 사실 어, 먹을 거를 계속해서 찾게 되고 당연히 못 주시겠죠. 뭐 자동급여기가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겠죠. 자동급여기가 있으면 당연히 좋겠죠. 여기에 계속해서 떨어지겠죠. 시간대별로 두 번, 세 번 뭐 떨어지겠죠. 음. 그런 게 있으면 좋고요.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손으로 주는 게 맞는데 여러분들이 없으시니까, 안 계시니까 당연히 얘네가 어, 먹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굶어 죽진 않더라도 배가 굉장히 고파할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시기 전에 최소 저 같은 경우는 최소 한 네 배 정도를, 한 스무 알 정도를 한 번에 주고 갑니다. 음. 많이 주셔도 돼요. 한, 근데 너무 많이 뭐 오십 알, 백 알 막 주실 필요는 없고요. 그 정도만 주셔도 충분히 얘가 먹고서 그래도 며칠은 버텨요. 외국 자료들을 보잖아요. 그러면은 거북이들이 약 한 달까지도 먹이를 안 먹, 그거는 너무나 이제 자연 환경에서 극히 드문 케이스들이죠. 아주 극히 드문 케이스들. 이런 먹을 게 없는 환경에서는 당연히 얘네가 한 달 가까이 안 먹는다고 하면은 어, 건강 상태가 상당히 나빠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거북이들은 기본적으로 한 아무리 늦어도 저는 일주일 안에 여러분들이 복귀를 하셔서 어, 급여를 해주시는 걸 좀 권장을 드리고요. 정말로 일주일이 넘는다 그러면은 얘네의 상태들이 안 좋아질 확률이 있기 때문에 사실 저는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지는 않지만 어쩔 수 없는 케이스라면 다른 분들에게 조금 맡기고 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, 요거 램프는 굳이 안 켜주셔도 됩니다. 휴가를 갔다 오시거나 어딘가 멀리 갔다 오시면은 지금 상태를 한번 보세요. 여과기가 여기가 있고 그 다음에 막 넘어져 있고 육지가 다 부셔져 있어요. 어, 대부분은 다 그렇게 된다고 생각은 하는데 아닐 수도 있고요. 가만히 얌전히 있는 거북이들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이렇게 좀 잘 쓰겠지만 어, 저희 거북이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 부셔놔요. 얘네들이 막 옮겨놓거나 유목을 막 다 요리조리 다 찢어놓죠. 어, 거북이씨도 마찬가지고 다른 거북이들도 마찬가지예요. 먹이를 먼저 주셔도 되고요. 어, 좀 물이 지저분하다 그러면은 저처럼 빠르게 어, 환수를 해주시는 거를 권장을 드릴게요. 먼저 환수를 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, 사실. 그래서 먹이를 급여하는 것보다는 개인적으로는 깨끗한 물에서 급여하는 게 더 낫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환수를 먼저 해주는 편이랍니다. 먹이는 사실 물이 깨끗하다는 가정하에 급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물을 채워주실 때 동시에 저는 네오 C를 넣어서 같이 어, 이렇게 염소 제거제를 동시에 합니다. 네, 저의 방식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네오 A를 항상 꼭 넣어줘요. 네오 A를 항상 꼭 넣어줍니다. 이거를 넣어주고 안 넣어주고 차이가 좀 있어요, 사실. 물을 넣는 동시에 막 이렇게 구조물을 세팅하시기보다는 물이 조금 이렇게 잡혔을 때 막 동시다발적으로 하면은 얘도 불편하고요, 저도 불편해요. 얘도 왔다 갔다 하니까. 먹이를 주는 것도 중요해요. 근데 먹이 주는 것보다 먼저 물을 갈아주시는 걸 저는 권장을 드리는 게, 얘네가 먹이 공급이 안 돼가지고 상태가 안 좋아지는 것도 뭐 중요해요. 그렇지만 더 중요한 거는 저는 환경이 먼저 깨끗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먹이 공급을 하는 거를 좀 권장을 드리는 편이고요. 물론 먹이를 줌으로써 얘가 만족은 하겠죠. 근데 그 먹이를 먹을 때 어떤 환경이냐, 이 물속이 지저분한 환경이면은 당연히 똑같이 그 물을 똑같이 얘도 먹게 되니까 당연히 어, 상태가 더 안 좋아질 수도 있겠죠. 이렇게 장기간으로 시간을 비우거나 집을 비우실 때는 당연히 어떤 조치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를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에 생물들이요, 많으면 많을수록 당연히 물이 더 지저분해질 수밖에 없어요. 어, 키우시는 생물들이 많을수록 더 그래요. 당연한 거예요, 그거는. 얘네들이 그 변도 많이 보고 물 관리가 안 되면 안 될수록 더 상태가 악화가 되겠죠. 어류들 같은 경우는 사실 더 좋지 않을 수밖에 없는 게 어항이 엄청나게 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봤자 두 자 내지 세 자, 뭐 많게는 네 자, 다섯 자까지 있어도 얘네가 그 물속에서 사실 감염이 됐다라는 거는 얘네 그 기존에 있던 애들까지도 영향이 분명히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키우실 때 정말로 잘 확인을 하시는 게 제일 좋고, 두 번째는 만약에 어, 갔다 오셨는데 정말 상태가 안 좋다, 한 마리의 상태가 안 좋아요. 그러면 일단 먼저 꺼내시고, 그리고 전체적인 약욕을 한번 해주시는 거를 권장을 드려요. 전체 약욕이 꼭 필요합니다. 정말이에요. 그래야지만 얘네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예방을 할 수가 있고 조금 더 안정적으로 키울 수가 있으니까 어, 그 점은 좀 참고를 하시고, 조금 환경이라도 깨끗하고 먹이 공급이 잘 돼야지만 얘네도 문제없이 잘 지낼 수 있다고 생각해요, 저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저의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